저 같은 경우는 저랑 이정재랑 뭐 어떻게 구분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와우, 와우.
네.
아, 인정하시는 거 뭐예요?
아니야.
제네시스에서 에센시아라는 컨셉카를 갖다 놨어요. 예쁘잖아. 갖고 싶잖아. 아, 하늘 봐라. 퇴근길이 즐겁겠다. 아, 거짓말 같은데? 교통수단으로 만약에 이게 익숙해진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지. 이거 뭐 말이 안 되고 막 뭐 이런 애들이 있단 말이야. 꺼져. 꿈꾸는 공간이야. 박스까남처럼. 오늘은 날씨 좋은 날 오랜만에 야외에 나왔어요. 어디에 왔느냐? 서울 스마트 모빌리티 엑스포라는 곳에 왔습니다. 서울시에서 주관하는 행사인데 어떤 행사냐? 모빌리티라는 건 사람이 이동함으로써 생기는 경제 효과, 그리고 이동함으로써 생기는 가능성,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까지 모두 아우르는 말이에요. 의미가 크기 때문에 우리 머리에 딱 안 와닿을 수 있어. 그래서 이 모빌리티라는 걸 이해하고 나면 좀 스마트해질 수 있거든. 스마트 모빌리티 엑스포, 아주 핫한 전시기 때문에 아마 많이들 보셨을 텐데, 이거 보고 나면 서울시가 훨씬 살기 좋아지는 게 보일 거고, 몇 년 후에 아, 이래서 서울이 살기 좋아졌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한번 가봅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이것은 2021 서울 스마트 모빌리티 엑스포 중에서도 미래 모빌리티 체험관입니다. 미래 서울의 스마트 모빌리티 모습 중에서 도심 항공교통, 스마트 물류, 자율주행 등을 체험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네. 자, 여긴 사실은 우리 세대보다는 아이들이랑 같이 왔을 때 정말 좋을 법한 곳이에요. 왜냐면 미래 모빌리티라는 게 2020 몇 년에 가능해진다, 2030년에 가능하다. 우리들은 이미 더럽혀져 가지고 10년 후가 너무 먼 미래 같아. 주식도 단타만 하잖아. 근데 미래 모빌리티라는 건 지금부터 생각하지 않으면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지금 저 하늘을 나는 자동차 이런 거, 지금 우리 드론 날려보면 요만한 것도 날리기 어려운데 사람이 타고 날 수 있냐 라는 생각이 미래를 더디게 오게 해. 우리 사람들이 살고 있는 시스템은 안전이라든지 효율성 이런 것들을 충분히 검증할 수 있는 시스템이야. 그 걱정 안 해도 돼.
이곳에 도착하시면요, 이런 UAM을 직접 체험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UAM을 탑승하시는 것처럼 탑승 예약부터 티켓 발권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탑승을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우리 UAM은 상암포트에서 월드컵 대교로 이동합니다.
아, 이거 뭐 엄청, 야, 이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저거 봐, 서 있잖아 지금 차들.
모여 이동합니다.
아, 이거 죽이네.
가능합니다.
어?
하지만 도심항.
이게 놀이도구나 관광수단으로서도 만약에 이런 게 실제로 생긴다면 다들 타보려고 하겠지만, 교통수단으로 만약에 이게 익숙해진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죠. 지금까지 우리가 살던 도시가 아니라 공간 자체가 좀 달라질 것 같아. 서울 서쪽에서 남쪽까지 5분 만에 이동할 수 있다 그러면 라이프스타일이 완전히 바뀌겠네.
다음으로 이동하실 공간은 UAM 공간입니다.
근데 여기서 내가 걱정되는 건 이거야. 밀덕들이 여기 와서 보면 이거 뭐 말이 안 되고 막 뭐 이런 애들이 있단 말이야. 지금 이 틸트 로터라는 거. 그러니까 헬리콥터는 프로펠러가 위로 달려서 수직 이착륙이 되고, 근데 비행기는 프로펠러가 이 방향으로 돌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날 수 있잖아. 그 두 가지의 장점을 이용한 게 틸트 로터라는 거예요. 이 로터가 이 방향으로 있다가 하늘로 올라간 다음에 날 때는 앞으로 숙여지면서 더 빠르게 추진력을 얻을 수 있는 이 틸트 로터라는 게 실제로 사용되고 있는 비행기가 하나밖에 없어. 미국 해병대가 쓰는 V-22 오스프리라는 애가 있어요. 1980년대 초에 시험 비행을 했는데 실제로 배치된 게 2007년인가 8년인가 그래요.
한참 걸렸네요.
그러니까 20년 정도 걸렸단 말이야. 지금 어쨌든 미국 해병대가 쓰고 있어. 근데 또 어떻게 될지 몰라 아직. 말하자면 완성된 기술은 아니야. 그래서 밀덕들이 와서 보면 야 저거 뭐 미국 해병대도 제대로 못 쓰고 있는 건데 서울시에서 쓴다고? 라고 얘기할 수 있어. 할 수 있냐 없냐는 너무 현실적인 얘기잖아 그건. 미래에 이게 뭐 불가능하다는 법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현대자동차도 똑같이 틸트 로터를 적용을 했는데, 근데 평소에 그냥 계속 도는, 그러니까 얘네들은 고정돼 있으면서 언제나 안전성을 더 추구하겠다 라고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물론 이거 지금 컨셉이니까 이게 뭐 실제로 이 모양대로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알 수 없어요. 근데 지금 이런 것들이 가까운 미래에 된다고 하면 아이들에게 꿈을 주는 게 일이지, 아빠인데 아들한테 뭐 막 비관적인 얘기하고 그거는 진정한 밀덕의 길이 아니야. 우리 드론 날리잖아. 지금 아무렇지도 않게 날리는데 10년 전 생각해봐. 상상이나 했어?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곳에서 미래는 오는 거야. 그러니까 덕후가 마음을 열어야지. 나 이거 알아 하면서 막 하다 보면 미래가 더디게 와. 그러니까 아는 애들 꺼져. 근데 지금 서울이라는 곳이 이미 개발이 다 끝났잖아. 근데 어디다가 헬기장을 지을 거냐? 그런 질문에도 답할 수 있도록 한국공항공사가 이런 걸 만들어 놓은 거야. 새로운 땅을 개발하는 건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밑에는 도로가 있고 그 위로 공항이 있는 곳을 만들었더라고요. 지금 이 부지를 미리 만들어 놓는 건 공항공사의 경우는 너무너무 중요하죠. 왜냐면 대규모로 착륙할 단지를 만드는 건 비행기 기술이 완벽해진 다음에 만들려고 하면 없거든. 지금부터 계획을 짜서 어떤 식으로 공항을 이용할 것인가를 생각하는 것까지가 미래 모빌리티야. 한번 해볼까요?
왜 비행기 날라오는 느낌이죠? 다음으로 이동하실 공간은 미래의 물류, 스마트 물류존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지금 미국에서 기타 부품을 오다했거든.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아. 요새는 물류가 워낙 빨라졌잖아. 그것도 마찬가지야. 지금까지 물류 시스템을 얼마나 빨리 할 것인가, 그런 것들을 생각하다 보니 빨라졌고, 우리는 어떤 물건을 배달받는 것만 물류라고 느끼지만, 내가 박스 창고 사장이다. 물건이 어딘지 다 아는 직원이 그만뒀어. 그럼 내가 외워야 되잖아. 그럴 일이 없게 해주는 것이 이제 앞으로의 물류 모빌리티라고 할 수 있겠죠. 로버트는 사표를 안 내잖아.
근데 이건 사실 자동차 공장에 가면 이런 애들을 실제로 볼 수 있거든요. 이미 상용화가 돼 있어. 실제로는 생각보다 더 가까이에 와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아이들한테 어떤 물건이 어디에서 어디를 이동해서 우리 손에 오는가, 이런 것들을 설명하기가 되게 좋겠죠.
다음으로 만나보실 공간은 자율주행 존입니다. 이쪽에 있는 VR을 통해서는요, 자율주행 수소버스와 수요응답형 자율주행 서비스를 체험하실 수 있는데요. 체험 가능하신 영상은 위쪽 스크린에 나와 있기도 합니다.
사실 여기 체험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자율주행차라는 건 여러 사람들의 공감을 얻어야 가능한 거예요. 왜냐면 나는 운전대를 놓고 시스템에 맡기겠다라는 사회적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으면 불가능한 얘기거든. 여러 사람의 공감대가 필요하기 때문에 체험도 필요한 거고 우리가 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필요해요. 제네시스에서 에센시아라는 컨셉카를 갖다 놨어요. 이 차는 자율주행에 특화된 형태는 아니야, 사실. 자동차 전문가로서 말하자면 운전대를 잡지 않는 동안 누워서 쉴 수 있는 그런 차를 놓는 게 사실 자율주행을 설명하기 더 좋거든요. 근데 왜 이런 스포츠카를 갖다 놨어? 내가 어차피 운전할 것도 아닌데 이런 공기역학적인 날렵한 형태가 필요가 있나? 이게 아까 그 밀떡 같은 애들이 하는 얘기야. 어설프게 아는 애들이 하는 얘기야. 사회적 공감이 중요하다 그랬잖아. 사회적 공감을 얻으려면 시각적으로 아름다운 차를 보여주면서 아, 미래에는 이런 아름다운 차가 다니는구나 라고 꿈꾸는 게 중요해요. 일단 꿈꾼 다음에 아, 이 형태보다는 이런 형태로 하는 게 더 적합하겠구나 라는 걸 한 사람 한 사람 깨달아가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잘한 거야. 예쁘잖아. 갖고 싶잖아, 미래에. 그리고 이 차는 디자인 mock-up입니다만 뒤에서부터 쭉 와서 여기까지 하나잖아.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내연기관들은 A-필러라는 곳에 가장 강력한 쇠가 들어가. 왜냐면 뒤집혔을 때 찌그러지지 않도록 뼈대가 지나가게 마련인데 차대차 통신이 되고 차대 인프라 통신이 돼서 자율주행이 완벽해졌다. 나중에 자율주행 시대가 오면 이 지붕을 그냥 유리로 다 덮어도 돼. 그러면 하늘 보면서 출근할 수도 있고 아예 침대로 꾸며놓고 자면서 출근할 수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가능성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공간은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하는 공간이지 이 기술이 뭐 적합하네 아니네를 따지는 곳이 아니야. 꿈꾸는 공간이야. 박스까남처럼. 운전석에 앉아있는데 스티어링 휠이 없고 뭐 이렇게 누워도 되고, 아, 위에 하늘이 다 보이는 파노라마 선루프에 아, 이 개방감이, 아, 이거 잘 만들었다. 차멀미가 날라 그러네. 아, 하늘 봐라. 진짜 운전 안 하고 이렇게 기대가지고 이렇게 하늘 보면서 있으면 퇴근길이 즐겁겠다. 아, 원래 퇴근길은 싫지가 않나?
지금 바로 옆쪽에는요, 롯데정보통신의 자율주행 셔틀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티머니의 얼굴인식 시스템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얼굴인식 시스템은요, 향후에 차량 내부에 부착이 돼서 결제부터 예약자 확인까지 모든 과정을 할 수 있도록.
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랑 이정재랑 뭐 어떻게 구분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네. 와우, 와우.
네.
<laughs>
아니, 사실 얼굴은 이정재고 제가 또 목소리는 차승원이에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음성인식이나 이 안면인식이 제대로 되려면 나를 인식할 줄 알아야 되거든.
<laughs> 아니요.
아, 인정하시는 건 거죠?
<laughs> 네, 지금 옆쪽에는요, 이 자율주행 기반의 배송 서비스 차량 ADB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중고거래가 굉장히 인기잖아요.
네, 아, 네네.
그런데 대면 접촉을 한다는 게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있거든요. 차량 좌우측에는 무인 락커가 탑재되어 있어서 만나지 않고 직접 거래가 가능하신 거죠.
아, 나도 사실 당근마켓 하고 싶은데 내 거 팔았다가 박스까남님 아니세요? 구독자인데 좀 싸게 해주시면 뭐 이럴까봐 내가 못 파는 게 많거든. 근데 이런 거 있으면 탱이 치면서 팔 수 있겠네.
그리고 그 뒤쪽을 한번 돌아봐 주시면요, 서울시의 5G connected 서비스가 안내되고 있습니다. 차량과 모든 주변에 있는 인프라를 연결을 해서 이런 교통사고의 위험을 줄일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그 옆은 수요응답형 자율주행 서비스에 대한 안내가 나가고 있는데요. 실시간 호출을 기반으로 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최적의 경로로 접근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사회적 교통약자분들의 접근성의 편의성이 좀 증대가 돼서 뜻깊은 서비스이기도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저희가 체험존 세 군데를 둘러봤고요. 체험존 투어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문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뭐 여러 회사들이 와 있어. 왜냐면 이 모빌리티라는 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아이디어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그 아이디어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공감하고 그것들이 실현되어 나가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다양한 회사들이 자기네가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아이디어를 내고 있어요. 아, 한화 시스템 number one air mobility provider라고 돼 있잖아요. 한화가 한국 화약의 줄임말인 거 알죠? 네. 방산업체야. 지금은 항공기술 관련된 그런 뭐 전투기라든지 뭐 이런 부품 같은 것들도 많이 만들어. 그래서 그 기술들이 이제 모빌리티 시대로 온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봤던 틸트 로터 그런 것들도 가능하게 만들고 있는 거겠죠? 티머니. 우리 티머니 카드는 다 가지고 있잖아. 근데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아는 거랑 똑같아. 너무 익숙해지면 대단한 걸 대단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박스까남 맨날 볼 수 있으니까 별거 아닌 것 같잖아. 엄청 대단한 프로그램인데 그거랑 똑같아.
티머니는 쉽게 얘기하자면 MaaS라고 얘기할 수 있어. Mobility as a Service야. 예를 들면 이동하는 모든 동선 내에 여러 가지 모빌리티를 이용해서 이동할 수 있는 것, 탈 것이 모빌리티가 아니고 이 서비스 자체가 모빌리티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티머니가 그걸 가능하게 한 거죠. 요금은 얘한테 냈는데 얘도 탈 수 있고 얘도 탈 수 있고 얘도 탈 수 있고 얘도 탈 수 있고 얘도 빌릴 수 있다. 그건 대단한 거야. 회사 내에서 옆 부서에 업무 협조하려면 쉬워? 말이 안 통하잖아 걔네들. 근데 그 말이 안 통하는 애들 말 통하게 했다는 거야. 이게 대단하지 않냐? 옆 부서 생각해봐. 티머니의 신규 결제 시스템 한번 체험해보자. 내가 등록해놨거든? 아, 내 정보가 여기 뜨는데 이게 오류가 많네. 내 얼굴을 보여줬는데 지금 이정재인 줄 알고 지금. 그러니까 잘생긴 사람들을 더 정확히 구분하는 기술은 좀 필요할 것 같긴 하다. 현대자동차에도 새로운 모빌리티가 전시되어 있죠. 우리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미래 그리기 대회 이런 거 하면 하늘을 나는 자동차 막 그렸잖아. 그게 저거야. 우리 아이들 세대 혹은 우리 아이들의 아이들 세대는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개인용 비행기를 탈 수 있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정말 대단해. 대중교통의 완성도도 대단하고 발전해가는 속도도 대단해요. 그런데 앞으로도 대단해야 되잖아. 그게 바로 2021 스마트 모빌리티 엑스포가 열리는 이유이기도 할 거야. 이 행사에 와서 미래에 대해서 놀라고 공감하고 우려하고 이런 것들이 모여서 미래의 모빌리티가 완성될 거예요. 어떤 서비스 회사가 완성시키는 것도 아니고 기술자가 탁월한 탈 것을 만든다고 완성되는 것도 아니야. 모두의 공감대가 형성돼야 되고 기술이 뒷받침돼야 되고 서비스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박스까남 통해서 2021 스마트 모빌리티 엑스포 경험해 보시고, 나는 어렸을 때 하늘을 나는 자동차 뭐 이렇게 그림 그렸거든. 근데 우리 딸이랑 여기 와보면 딸이 어떻게 그릴지 되게 궁금하다. 우리 아이들이 보는 미래는 어떨까? 그런 것들이 이제 미래를 미래답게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박스까남은 아이들이랑 같이 봐라. 앞으로 가서 다시 한번 봐라.